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채용 트렌드를 직무 중요성에 맞춰서 할 거고요. 우선 채용 트렌드를 한번 볼 거고, 거기에 맞춰서 각각 여러분이 준비해야 될 부분을 포인트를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이 맞춤형으로 취업 전략을 어떻게 수립해야 되는지 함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두 개의 강의 영상인데 우리 첫 번째 영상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용 트렌드인데 여러분도 아마 뉴스나 미디어에서 이제 트렌드 관련된 뉴스를 좀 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걸 보실 때 관점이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이걸 어떻게 바라보느냐. 왜냐하면 그걸 다 안다고 그걸 무조건 내가 적용하고 그건 아니죠. 이제 그 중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좀 알아야 되는데 저는 여러분이 이런 관점을 좀 가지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어떤 트렌드가 있다라는 것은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무조건 다 바뀌진 않잖아요. 많이 변하긴 하지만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우리 변하는 것을 변화라고 하고요. 변하지 않는 것을 본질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채용에 있어서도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이 좀 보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이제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을 여러분이 스스로 좀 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채용 트렌드는 변화예요. 그렇죠? 근데 그 안에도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이따 저랑 함께 다시 한번 정리할 거지만 여러분도 영상 들으면서 한번 보세요. 아, 그 안에 본질은 무엇일까? 기업이 이렇게 변화 방식은 가져가는데 아, 이거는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구나. 그런 것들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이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지 좀 명확하게 확인을 좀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여러분이 남은 기간이 일단은 물리적 시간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여러분이 어디에 집중해야 될지 확실하게 정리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이 이런 본질을 좀 알 수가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채용 트렌드를 볼 건데 이런 관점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트렌드입니다. 여러분, 공공기관은 채용을 확대하는 걸 유지할 걸로 예측이 되고 사기업은 case by case로 예측이 됩니다. 여러분이 아마 뉴스에서 올해 초에 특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공공기관 채용 상반기에 몇 명 한다, 많이 한다. 그쵸? 근데 이게 올해 상반기에 좀 보신 게 올해만 그런 게 아니고요. 계속해서 그랬어요. 실적을 한번 볼까요? 우리 alio.go.kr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이버에 알리오라고 치면 공공기관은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어떤 통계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 2015년부터 거의 2만 명 가까이, 2018년에는 3만 3천 명, 그리고 2019년에도 3만 3천 명, 작년에는 2만 7천 명 정도 채용했고요. 올해도 이렇게 채용을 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지금 정부의 여러 가지 지표 중에 일자리 지표가 가장 안 좋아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IMF 이후에 고용률이 가장 낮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공공기관에서 채용을 좀 많이 해주세요. 역할을 해주세요. 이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채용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기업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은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작년에 코로나19로 인해서 불확실성이 커졌기 때문에 조금 조절해요. 그래서 case by case, 어떤 기업은 코로나로 인해서 호황을 맞은 기업도 있고 어떤 기업은 조금 더 어려워진 기업인데 그런 거에 따라서 조금 더 case by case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공공기관은 그래서 좋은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고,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공공기관과 사기업 같이 준비해도 돼요? 네, 같이 준비하셔도 돼요. 근데 본인의 선택이죠. 본인이 남은 기간 동안 각각의 차이점을 명확하게 알고 내가 준비해야 될 걸 확실하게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채용 프로세스는 NCS 빼고는 비슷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좀 집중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가능하고, 여러분이 지금 학년 여유나 학기 여유가 조금 더 있다라고 하면 조금 더 이제 크게 탐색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알리오.go.kr, 거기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잡알리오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도 뭐 같은 맥락인데 거기선 채용 공고 중심으로 올라오고, 또 알리오 플러스라는 사이트 있어요. 여러분 네이버에 다 검색하면 나옵니다. 잡알리오, 알리오 플러스, 그리고 기본은 알리오, 이렇게 세 가지를 좀 보시면 되는데, 알리오 플러스에는 뭐 에너지 공기업이다, SOC 공기업이다, 금융 공기업이다 이렇게 구분이 또 잘 되어 있으니까 거기를 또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엔 사기업 한번 살펴볼게요. 사기업은 case by case인데 지금 작년에 불확실성이 너무 커졌기 때문에 채용을 좀 줄였었어요. 그리고 올해도 여전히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더 확실하게 채용을 더 많이 한다, 이런 건 아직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좀 중요한 점이 작년에 취업이 좀 잘 안 됐기 때문에 올해 취업준비생이 더 늘어난 상황은 맞아요. 그래서 올해가 조금 더 경쟁률이 좀 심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취업이 사실 쉬웠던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네, 계속 어려웠어요. 근데 저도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 보면 본질에 집중해서 준비도를 높인 분이 특히 잘해요. 취업이 잘 안 되시는 분은 준비도가 분명히 낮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뽑긴 뽑는다. 근데 내가 어떤 분야로 갈 거고 어떤 직무로 갈 거냐. 그럼 거기에서 미리 준비해야 될 건 무엇인가. 여기에 더 집중하면 더 여러분이 원하는 곳으로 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주로 사기업에서 산업을 좀 보면 주목받는 산업을 좀 볼게요. 대표적으로 제약바이오예요. 여러분도 뭐 코로나19로 인해서 또 이슈가 많이 되긴 했는데, 그 전부터 우리 인간의 삶이 현대사회에서 계속해서 이제 뭐 질이 높아지면서 더 이제 수명 연장이나 아니면 건강, 바이오, 헬스케어 이쪽으로 이제 계속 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계속해서 다른 어떤 전통적인 산업보다는 더 성장성이 컸습니다.
대표적으로 취업과 관련해서 보면 고용을 점점 많이 한다는 것은 그만큼 성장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대표적으로 제약바이오가 2019년에 5.7% 늘었어요. 근데 이거는 되게 큰 수치예요. 굉장히 큰 수치고, 작년까지도 이제 비슷한 수준인데 앞으로 2027년까지 연평균 2.2% 증가 전망을 전문가분들이 예측하고 있는데 이 수치가 굉장히 또 큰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제약바이오 고용 증가율이 높기 때문에 여기도 좋은 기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여러분 전공 중에 관련된 전공자분들은 이쪽에 또 많이 지원을 하실 텐데 제약바이오 기업이 생각보다 또 되게 굉장히 많이 늘었죠. 자, 지금 화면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다른 제조업은 그 고용 증감률이라고 해요. 작년 대비 올해 얼마나 증가했냐. 이게 작년도 데이터인데 기본적으로 IT 쪽은 그래도 2.6% 증가를 했는데 다른 전통적인 제조업은 마이너스 1.7, 마이너스 3.8 이렇게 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대비해서 제약은 밑에 보시면 7.3, 7.2 뭐 이렇죠. 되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그만큼 좀 고용이 많이 되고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그러면 다른 자동차나 다른 제조업은 마이너스면 굉장히 안 좋은 건가요? 그렇진 않아요. 이게 작년 대비 증감이기 때문에 조금 낮아진 거고 우리나라의 GDP의 30% 정도가 제조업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은 제조업으로 갈 확률이 특히 좀 높긴 한데 물론 다른 산업도 많이 있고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아무래도 확률이 좀 높은 거죠. 고용을 많이 하니까. 그래서 거기에서도 계속해서 채용은 많이 할 건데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이 이제 남은 대학생활 동안 어떻게 준비할 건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강조를 다시 한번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른쪽에 이제 보시면 주요 제약 기업들인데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이제 이런 이제 기업들이 많이 있는데 어떻게 찾는 게 좋냐면 먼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네이버에 들어가 보세요. 스마트폰으로 지금 한번 해보세요. 네, 스마트폰에 네이버 검색창에 네이버 금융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네이버 금융. 네, 쳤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카테고리가 나올 텐데 국내 증시, 해외 증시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국내 증시 클릭. 다시 한번 네이버에서 네이버 금융이라고 입력하시고 국내 증시, 해외 증시가 있는데 국내 증시 클릭하시고 그러면 이제 하위 카테고리가 나올 거예요. 그 중에서 업종, 네, 업종 누르시면 거기에 나와 있는 게 우리나라에 있는 통계청에서 분류한 산업 중분류와 유사하게 산업을 이제 구분해 놓은 거예요. 거기를 보시면 물론 코스피, 코스닥에 상장된 경쟁력 있는 기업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뭐 제약도 있고 바이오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이제 다른 제조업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좀 보시면 인덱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주목받는 산업 또 보면 기본적으로 제약이나 바이오나 헬스케어가 점점점 이제 주목을 더 받고 있고 또 여러분도 많이 주변에서 본 것처럼 2차 전지, 배터리 산업, 그 다음에 반도체는 이제 슈퍼사이클이 돌아온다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가 좀 핵심이에요.
2050년에 그 글로벌 환경에서 탄소 배출 계속해서 이제 없애는 쪽으로 가자고 해서 우리나라도 2050년 탄소 중립이라는 정책이 이제 시행됩니다. 그래서 2050년까지는 탄소를 발생시키지 않는 쪽으로 산업 구조가 재편이 되는데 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예요. 왜냐하면 정책이 국가에서 정한 방향으로 간다. 그러면 산업이 움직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전기차가 여러분 최근에 보는 뭐 전기차 많이 보고 있는데 더 이제 많이 늘어날 겁니다. 이에 따라서 2차 전지 회사들이 점점 더 많이 늘어나고 있고 또 경쟁이 또 치열해지고 있고 뭐 이런 부분을 볼 수 있어요. 앞으로 이제 2차 전지 회사들이 더 이제 전망이 좋고 또 이런 이제 산업이 또 더 주목을 받을 겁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자동차 회사들도 2차 전지를 좀 더 생산해내는 그런 기술 경쟁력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뭐 재택근무나 아니면 집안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이때 이제 뭐 전자제품의 수요가 더 늘어났죠. 그래서 그런 영향도 있고 또 최근 들어서 이제 새로운 기술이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제품, 인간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새로운 뭐 디바이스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반도체 수요가 점점 늘어났습니다. 한편으로는 전기차에 들어가는 반도체도 점점 이제 앞으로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 슈퍼 사이클이라는 것은 다시 한번 큰 호황이 온다, 뭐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보면 앞으로 반도체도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거라고 보고요. 또 이 외에도 여러 이제 주목받는 산업이 있는데 여러분이 저는 이런 부분에 집중하길 추천해요. 그러니까 인간의 삶에 집중하는 거죠. 결국에는 인간한테 필요하니까 비즈니스 측면에서 이런 산업 구조가 재편되거든요. 네, 그래서 인간에게 계속해서 필요한 것 중심으로 산업이 좀 옮겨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오늘 트렌드 보는 것과 같은 관점이죠. 그 중에서도 변하는 게 있는데 거기에 변하는 것 관련해서 이런 산업. 근데 변하진 않지만 전통적으로 계속해서 반드시 필요한 산업. 예, 거기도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조건 뭐 인기 많다고 해서 주목받는다고 해서 거기 무조건 가는 거, 그거보다는 내 미래에 조금 더 나하고 맞는 그리고 내 커리어를 좀 개발할 수 있는 직무 중심으로 가는 게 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